하나 둘. 전화 되네. 왜 카플레이가 뜨네. 옆으로도 이렇게 넘어가네. 아, 이 swipe 동작이 터치가 안 돼서 못하니까 이걸 쭉 돌리면 옆으로 페이지가 넘어가네. 이건 뭐예요? 뭐 송풍구?
떼는 김에 좀 이제 갈려고요.
깨졌어요? 비싸다. 와, 이거 잘 돼야 될 텐데. 이 스위치는
1, 2, 3번만.
10.25 1, 2, 3번 on. 그럼 이거 LVDS 다 가로채는 방식이네. 일종의 그냥 셋탑박스네.
인터페이스.
네, 맞아요.
인터페이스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냥
안드로이드 하던 거랑 완전 동일한 방식인데? 순정 오디오 신호 가로채 갖고 카플레이를. 그럼 순정 디스플레이 카플레이 메뉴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 뭐냐, 메뉴 버튼 3초 누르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메뉴 버튼을 3초 누르면 나온다?
네.
셋탑박스 강제전환 방식이네? 그냥 나올까?
안 보인다.
5시리즈는 그냥 나와, 내가 알기로. F바디가 그렇게 뭐 꿀이기만은 하진 않아요. 나 E바디보다 뜯기 어려워서 그렇게 꿀은 아니에요. 뭐 개꿀템이긴 한데 우리 뜯는 거는 개꿀이 아니라는 거지.
구입자 입장에서 개꿀이라서 하는 거 아닐까?
그렇지. 그건 그렇지. 왜냐면 디스플레이 안 깔고 이것저것 되면 어찌됐든 꿀 아니겠어? 저 오늘 휴일이신 분들 많으신 것 같아. 근데 우리만 휴일이 아니네. 아, 우리만 일하고 있는 거였네. 아, 그러네.
아 맞다. 오늘 대체공휴일이었지.
자, 뜯어봅시다. 근데 이게 BMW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를 하자면 저쪽 반대쪽에 보면 에어백 커넥터 있습니다. 조수석 벽에. 저기 뜯을 때 저희가 보통 저 커버를 다 빼버리는 대신 요만큼만 벌려놨죠. 저거 에어백 커넥터 뺐다 꽂으면 여기 경고등 탁 올라오거든요. 경고등 올라오면 피곤해지니까 저쪽 선 빼지 마세요. 경고등 올라옵니다. 차주분도 만약에 경고등 올라오시면 센터 한번 가서 지우시긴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다 뜯기 때문에 올라올 수도 있어요. 꼭 에어백 경고등 올라오기를 바랍니다 라는데, 문 열고 BMW 5분 이상 있으면 전원 다 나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빼면 경고등 안 올라와요. 물론 저쪽 건 장담 못하고. 버튼 왜 눌러서 도로 켜졌잖아. 버튼에 손 닿았잖아.
괜찮아. 형이 지어주겠지.
코딩기를 사주세요. 그럼 지워드릴게. 2800만원.
알겠어. 내가 카드로 살게.
카드 한도가 그만큼 안돼. 내가 네 카드로 사야 돼.
그럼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긁어준다고 할게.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BMW 벤츠 다 별나사예요 여러분 이거.
아이씨, 잠깐만. 안 갖고 왔어요?
아, 여기 내 발밑에 있는데 메인 뽑아.
메인 뽑고.
메인만 빼면 되겠어? 야, 이거 접지 안에 잡을 데 없잖아. 얘 죄 플라스틱이라. 접지 잡아줘야 되는데, 아, 저쪽으로 모듈 뺄 거니까 저쪽 벽에서 잡자. 모듈 저 조수석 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 이거 광 케이블 이식해야 되고요. 야, 이거 좀 빼봐라. 야, 뽑아. 내가 한 손으로 안 빠져. 허리요?
성삼촌님 허리요? 에, 허리요? 아, 허리요. <laughs> 이게 이런 대답 된 건가?
Hurry up. 빨리 하라고. <laughs>
아니, 하고 싶은데. 됐어. 광케이블 뽑아 일로. 테스트를 할래도 접지까지 묶어야 테스트가 가능하지.
길어?
길어. 조수석 바닥으로 보통 빼는 시스템일 것 같아. 뭐였다? 야, 이거 이 거꾸로 해서 글로 그냥 일단 내보내라. 내보내고 여기 밀어 넣어야 테스트 가능하게. 최현명님 문제가 생기길 빌게요. 저기 지금 이 차주분 옆에 계신데 문제 생기라 그러면 어떡해요? 뭐 본인도 그래. 본인도 일이 안 커지면 안 되나 봐. 차주분이 그러시면 안 되죠. 오늘 집에 못 가실 수 있어요. 이거 일 커지면. 왜 이래요?
완전히 차주분이
아니, 일단 이 선 나갈 땐 있냐고.
위로 올려야지.
위로 올려서 옆으로 하면
일단 얘도 뜯어봐야지. 얘 뒤에 숨길 데가 있는지. 어차피 얘도 돌려야 되니까.
일단
여기 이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럼 이거 LVDS 그냥 빼버려.
하나요?
하나지 순정인데. 야, 이 뒤에 숨겨야겠다.
그래?
인 바로 들어와야 돼 그냥 이렇게.
아, 그러네. 위치만 잡아보자.
넣을 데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 넘기던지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 우와, 퍽퍽해! 아웃.
그라운드가 어디 있어 근데?
그라운드, 그거 그라운드 아니야?
오디오 그라운드라고 해야 되나?
이거 그라운드 아니야?
오디오 그라운드라고요.
그러니까 그라운드 묶어줘야 된다고. 그라운드 안 하면 또 노이즈 나나 보지 이것들. 그라운드 없다는데 김나박이님이 그라운드 여기다 피스 박아. 거기밖에 없지. 그쪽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그거 왜 다 뽑고 있어 거기를 갑자기.
마이너스 한 다음에
그라운드가 거기 갈 만큼. 아, 그렇지. 따로 선 하나로 돼 있지 그라운드? 너 이거 받아.
다른 거는 다 꽂아요.
이거 받아.
그거 꽂아야죠.
얘 위로 올라오려고. 뒤로 와서 올라와야지.
꽂고서 다 준비해야지.
거야. 아이고, 이게 선이 다 이쪽 한 군데 몰려있어. 한 방향에. 그라운드만 따면 돼.
그라운드를 안 하고서 한번 해보고.
국내 업체가 파는 거예요? 사장님? 해외 배송인데 뭔 한글로 이렇게 설명서를 해놨대요? 한국에다 많이 파는 것 같아 이 업체가. 그럼 김미성님, 예, 녹화 방송입니다. <laughs> 라이브예요 라고 물어보시니까 녹화 방송입니다.
그러면 이거 어차피 밑에를 조립을 해야 되니까 밑에는 정리를 하고 어차피 여기까지 껴야지. 그 다음 껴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껴야 뭐가 되지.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이거는 그냥 아예 오디오를 밀어 넣자고.
요거 밀어 넣어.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그치, 오디오는 밀어 넣어도 되지.
밀어 넣어놓고 어차피
예, 아딩구님, 아, 녹화방송 찰지죠. 예, 녹방입니다. 예, 스즈키 미카님 녹화방송입니다. 이러면 웃기잖아. 실시간 대답 가능한 녹화방송입니다. 다 청개구리요, 내가 아주 그냥. <laughs> 그럼 평소에 우리가 안드로이드 할 땐 얘가 LTE 안테나였거든? 지금 얘가 핸드폰하고 통신하는 와이파이 안테나가 돼버린 거야. 제일 힘든 거 시키네?
아, 그건 원래 형 담당이잖아. 늘 말했잖아.
아닌데? 내가 밀어넣은 적이 몇 번이나 있어. 다 네 시켰지.
아닌데?
간신히 들어가게 생겼거든? 됐다. 피스 채워.
자꾸 있어봐.
지금이야. 아야, 빨리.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이건가? 아우, 이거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힘들다.
아, 빨리 지금 양손 다 이러고 있잖아.
아우, 너 빨리 하고 있는겨.
GPS 박스가 아니고요, 이게 카플레이 되는 거라고 차주분이 사오셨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올려놔.
대강 정리해놓고 디스플레이랑 오디오 커버 꽂아 일단.
이렇게 올려놓고.
안 들어가. 아, 진짜 힘없어 진짜. 아, 됐어.
이거 안 들어갈 거야.
걸어맞나?
그러면 놓고.
다 꽂았지? 키 켜도 되지? 이거 뭐야? 하나. 아, AUX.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아, 안테나?
이렇게.
켜봅니다. 두둥 두둥. 일단 순정 디스플레이는 잘 구동되고요. 하늘님을 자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더 좋은 사람도 많을 텐데.
빠이빠이. 안녕.
얘를, 여러분, 얘를 내가 자를 수가 없어요. 얘만큼 그래도 내 말 잘 들어먹는 놈이 별로 없어 사실은. 이게 뭐 3초 누르면 전환된다고 했죠?
백.
메뉴일 거예요 아마.
메뉴.
아니야, 메뉴네. 메뉴키 또는 8번 키라는데?
하나 둘.
오, 됐네.
전환되네. 왜 카플레이가 뜨네. 오, 이렇게 되네.
여기서 이제 소리만 나오면 돼.
이렇게
연결하셔야 될 텐데.
연결 좀 해보실래요? 카플레이 디바이스 리턴.
연결을 먼저 하셔야 될 거예요. 저도.
뜨는 게 없어요?
다시.
네. 제가 애플폰을 안 써서 몰라요. 야, 일단 language부터. 그래, 코리아. 됐어.
그런 거 설정할 필요 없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이건 바로 뜨던데.
터치가 안 되는 디스플레이거든 이게.
<laughs> 아, 여기 떠야 되는데 원래 카플레이라고.
딱 떠야 되는데?
오, 연결.
됐어 됐어.
오.
AUX 모드로 해서 나가야지.
외부기기 하고 다시 메뉴 3초.
아, 마이너스로 연결해야 되네.
아, 저희 사장님 유튜브 뮤직이 있구나. 떼봐. 떼도 나네.
상관없는 거네. 그럼 얘랑 상관이 없는 거네.
상관이 없. 다른 노래 틀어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또 5초간. 이 저작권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시동을 껐다가 다시 해보고, 지금 마이너스 했으니까 한번 더 봐.
아, 시동 켜서 잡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시동 켜고 해보자고.
너를 사랑하고 있어. 너를 사랑하고 있어.
좀 잡음 나와. 대박.
Yeah. 자기야 날 사랑해줘.
됐어. 그거 돼야 돼. 노이즈 나왔어. 좀 전에 안 되니까. 와, 여러분 바람대로 문제가 생기지 않았어요. 네, 카플레이가 지금 보시면 유선이 아니라 무선으로 차주분 거 지금 연동돼서 지금 카플레이가 나오잖아요. 아, 이거 진짜 터치 패널 이식하고 싶다 진짜 확.
그래, 얘 음성인식이 되지 않나?
될 거예요 이제 그냥 이거.
시리야.
시리야. 시리 거예요.
아, 티맵은 뭐냐?
마리아?
누구 아니냐? 누구야?
야! <laughs> 저기야.
아니, 터치 안 되네. 자꾸 화면 건드려 나는. 대전시청. 하네. 대전시청은. 그 마이크 잘 연동되네. 순정 마이크. 마이크 연동되나 안 되나 지금 해보려고 지금 해본 거거든.
활성화 해야 될 거예요.
그러네.
원래?
뭐가 있나봐. 뭘 껐는데?
끄고서 이제 다시.
좀 5분 있다가 5분 두면 전원 나간다고.
그럼 나가요. 가!
잘 있어.
가서 상담해요.
아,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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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박용환님, 아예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없는 2012년식에도 될까요? 얘랑 같은 거예요. 2012년식이 돼요. 요 장비로 12, 13, 14가 다 됩니다. 박용환님.
이건 그냥 인터페이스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장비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왜 이쪽으로 넘겨요? 이쪽 조용한데.
부지코 ASMR.
썸즈님 하이모?
방금 나와 하이모 누구야? 나와. 이 봐요. 이게 하이모냐? 이게 내 머리지 이게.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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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당겨도 안 빠지. 이게 하이모야. 송풍구 다 바꿔 꼈어?
아, 아니요? 청소하는 거 냅둬놨지 바깥에.
야이씨. 아, 나
사장님 빨리 나와요. 여기 사장님 일하는 걸 찍어야지. 원래 여기 사람들은 사장님 일하는 거 좋아한다고.
지하라고 시켜놨더니.
아,
송풍구 내가 봤을 때 저거 좀 어렵거든?
저거 좀 어려워서 안 한 거야 저거.
딱 봤을 때 약간 저기 그 송풍구에 막 그 배선 달려 있단 말이야. 온도 센서나 뭐 그런 거, 이거 미등 나오는 거 막 그런 거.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넘기고, 어렵다기보다는 까다롭다.
그거나 그거나
아, 어려운 거랑 까다로운 거랑은 오히려 비슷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네.
같은 거지. 저희 BMW 사장님 나 좀 봅시다. 누가 이거 이렇게 만들으래.
진짜 BM 사장님 찾아오면 대박.
그럼 유튜브 각이지, 유화 각이지. BMW 사장님 와서 뭐 임마? <laughs> 니 뭐라 그랬어?
서리 한번 받아볼티요.
우리가 BMW 같은 큰 회사랑 서류로 대화하면 그냥 망하는 거야. 이렇게 빼는 게 맞는데 그냥 못 뺀다고. 얘랑 방식이 달라. 얘랑.
오,
봐봐, 여기 고정대가 얘는 있고 얘는 없잖아.
어머나.
요거 앞에 빠졌다?
어, 빠졌네?
어떻게 뺐냐 나? 얘는 또 앞으로 미는 거잖아 버튼은. 아, 이게 벌어졌어. 이렇게 이렇게 조여갖고 끼는 방식인데 이게.
여기는 그거 걸리는 걸 거예요, 요거랑.
얘가 걸어준, 위로 해갖고.
이거 잘 걸어줘야 돼요, 형. 어려운 걸 원래 시키는 거니까.
동시에 두 개를 딱 끼워야 되는데 하나를 빼면 하나를 끼면 하나가 빠져.
손이 커서 잘 안 되는 거 아닌감요?
가능한 얘기네. 손 큰 거 하나는 진짜 내가 피아노 칠 땐 그렇게 장점이었는데 그 외의 부분에서는 다 단점이야.
42인디 허허허 그러시는데?
한 살 차이네.
손이 살쪄서?
야, 왜 좌우 조절이 안 되냐? 꼽으라니까?
따라!
여기다 꼽는 게 아니었나봐.
형, 내비둬. 내가 얇은 손으로 해볼게.
아 그래, 네 작은 손으로 해라. 아씨, 손이 너무 커.
내비둬봐. 일단 요거 하고서 해볼게.
차주분 시켜보세요. 에이, 아무리 그래도 제 손님을 어떻게 시켜요, 이 양반들아.
어?
이 양반들이
요거 BMW 순정 부품이 아니라요. 손님이 이거 알리에서 구입하신다고 했네요.
알리에서 사오신 거예요.
알리에서 구입을 하신 거래요. 요거 앞에만.
순정 부품은 여러분 그 뒤에까지 세트로 나와요. 그렇게 앞에만 갈아 끼우면.
요게 요 부품만 알리인가요? 이베이인가요?
알리요, 알리.
알리에서 구입을 하셨대요.
순정을 사면은 여러분 뒤쪽 송풍구까지 세트로 나와요.
얼마
저렇게 조립이 안 돼.
안 한대요? 만 얼마? 얼마 안 한다고 하지 않나?
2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2만 원 정도? 싸지. 이제 순정 부품에 샀으면 많이 비싸지 않았을까?
야, 오늘 난 언제 BMW 같은 차 타보나.
지금?
돈 없어?
차는 원래 은행으로. 까다롭긴 하네 이게 작업이.
야, 움직이냐? 왜 나만 안 되냐? 아, 손이 이만해서 그래.
그럼 손 작은 사람이 해야지.
저 핸드폰하고 비교해봐, 이봐. 네 손하고 비교해도 지금 1.5배인데. 아래쪽 내려갖고 꼽아봐. 내 손으로 안 들어가갖고 못 꼈어, 아래쪽.
맞아. 거기만 그렇게 꽂으면 돼. 나머지는 뭐 하나도 문제 없어.
다 했잖아.
잘 맞는다. <laughs> 금액 중국에서 온 거 치고.
자, 중국에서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BMW 이 부품을 하나를 사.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몰드를 떠. 그렇게 만들걸요? 왜냐하면 설계도를 BMW에서 팔 리가 없잖아요, 절대로. 그러니까 이런 부품들을 복각을 뜰 때는 싸제를 어떻게 만드냐면 순정을 하나 사가지고 그대로 몰드를 떠요. 사장님, 근데 이거 왜 바꾸신 거예요? 아, 밑에 은줄이 하나 사라졌구나.
밑에 배가, 예.
여기 은줄이 하나 없네, 여기. 그지? 한 줄이 날라갔어. 그래서 바꾸시는 거구나. 야, 좌우가 되는 대신 위아래가 안 되잖아, 이쪽은. 어?
이건 돼요, 돼요.
되네?
근데 지금 여기 어딘가 자꾸 걸려가지고 지금 내가
어, 뻑뻑거려, 이쪽. <laughs> 좌우가 되면 위아래가 안 되고 위아래가 되면 좌우가 안 되고. 저런 부품들은 저희는 순정주의자예요. 플라스틱 부품들.
어디가 눌리는 것 같은데? 이거 옆에가 살짝 다는 것 같아, 형.
닫지?
풀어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때는 이제 움직여요. 그러니까 좀 수월하게 움직이는데 여기
아.
꽉 끼우면
딱딱딱 꽂으면 힘이 받아요.
힘 받아요.
근데 뭐 아예 안 움직이는 건 아니고.
잘 움직여요, 움직이기는.
이쪽에 핸드폰 거치를 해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
아, 이거 조여야지. 그냥 가면 어떡해. 아니, 이거 다 나시켜, 다.
기본 뜻이 있는데 형이 심심할까봐.
야, 나는 게임하면 돼. 하나도 안 심심해.
오호,
디아블로2 해야지, 시청자들하고. 조립하자, 조립하자. 조립하고 놀자, 놀더라도. 나사 찾아봐, 아저씨야.
기다려봐 좀.
아, 내놔, 빨리.
왜 이렇게 급해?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왜 이렇게 급한겨 도대체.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급한데 돌아가? 집에 가? 퇴근해? 밑에가 원래 이렇게 조립이 안 되고 떠, 이게?
팍팍 그냥 누르면 돼요. 그렇지.
우와!
나는 느끼는데.
나 아까 어떻게 넣었어?
여기서부터는 커넥터잖아.
커넥터고 저거 꽂아야 되고. 액정 밑에 피스 박았어요?
박았지, 두 개.
오케이. 확인, 확인. 바보가 아니라 확인.
야, 이거 안 들어가.
그리고 이거 먼저 지금 조립하면 안 돼요. 그냥 올려 만나요.
카플레이 잘 되나 다시 볼라 그랬지. 응, 왼쪽에 떴어. 이거 자동으로 되나 본데 한 번 하면.
자동 입력.
그러네.
한번 하면 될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카플레이가 되는 거였어. 네, 터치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터치 패널 안 심어서. 어? 옆으로도 이렇게 넘어가네? 아, 이 swipe 동작이 터치가 안 돼서 못하니까 이걸 쭉 돌리면 옆으로 페이지가 넘어가네.
안드로이드보다 카플레이가 뭔가 더 이뻐.
원래
이쁘긴 해.
아, 그건
디자인은 이뻐.
이쁘긴 한데 카플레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앱이 많지가 않아요.
국룰이지.
안드로이드가 더 앱은 많아.
그런 장단점이 있죠.
그러면 노래를 틀어봅시다.
너가 있는 시간.
나 이 노래 좋아. 그 카플레이 티맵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
뭔데요?
속도가 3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정진 중인데. 내 차도 저래?
아,
카플레이 꽂아놓으면 0, 2. 지 맘대로 주행 중이에요. 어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후방 카메라 잘 전환되나 해보자. 카플레이 상태에서. Key on이 안 되네.
네, 기본이 안.
기본 안 돼 있어서.
다시 카플레이 모드에서
잘 넘어가네.
전환돼, 전환돼, 전환돼.
안 되네.
파킹 누르면 다시 카플레이로 나와야 되는데.
아까 전에 설정이라 그런데 한번 봐봐요.
그리고 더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네.
문제가 안 생기는 게 문제래.
문제 생길 뻔했지.
송풍구 씨.
송풍구에서.
잘 돼, 잘 돼. 빰빰빠람빰빰.
그런 부분이 있지만
사장님은 이쪽이 뻑뻑한 게 훨씬 이득이네. 핸드폰 거실 거면. 저 옆에 조수석 사이드 커버를 빼면 경고등이 올라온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저거 빼지 말고 하세요.
정확히 말하면 사이드 커버를 빼고 시동을 걸면
이거 내가 그거 정리 끝났지, 그쪽?
보여주고 있어요. 짠! 깔끔하게 잘 고정이 돼 있다.
했는데 안 한 것 같은 그런 게 모토니까 우리는. 안 물렸다고?
그냥 집어넣어요.
아, 내 손까지 집어넣으면 어떡해.
뭐요? 그냥 집어넣어요.
내 손은 왜 넣는 거야, 차에다? 다 넣었어. 여기서 더 안 들어가.
저 드릴 좀 줘봐요.
아니, 뭔 드릴을 그쪽에 있는데 줘봐요야.
그런가?
야, 여기가 보면 나사구녕이 이렇게 살짝 안 맞잖아. 봐봐. 여기 나사구녕 위치가 안 맞잖아. 당겨져서 그래. 이진섭님, 부직포 감을 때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 잘못 감으신 건가요? 아니요, 잘 감으신 거예요. 원래 아파요, 그거 하면.
손목도 아파요.
정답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제 뿔 들이면 어디에 이렇게 묶어서.
내가 지금은 이게 좀 가라앉았는데 내 옛날 영상 보시면 여기 관절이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있는 영상이 있어요. 부직포 하도 감아가지고. 그게 그렇게 됩니다. 손이 너무 아픈 게 정상입니다. 어떻게 하겠어 우리가. 정상이에요, 정상. <laughs> 다른 말은 못하겠고 정상입니다. 빰빰빠밤빰빰. 2시에 2부 이어가는 걸로. 2시에 우리 디아블로2 잠깐 구경하고 놀고 잠깐만 놉시다. 예, 끝까지는 못 달리겠고 체력이 없어서. 조금 있다가 2시에 만나겠습니다.